그러면 돈이 왜 팽창이 되고 있고 지금 미국의 물가가 왜 오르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거는 제가 예전에 그 하이퍼 인플레 역사에 대한 책에도 썼고 그 다음에 작년 수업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왜 지금 이 돈이 넘쳐나고 있는지에 대한 그 원리적인 이유, 그리고 여기에 지금 미국이 또는 우리나라가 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상황, 이것들에 대한 이론적인 이유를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런 것들을 공부할 때 자본주의 구조는 항상 금리가 어, 떨어지든 오르든 자본은 팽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자본이 팽창하는 이유가 인간들이 계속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근데 그때 우리는 계속 미래는 불투명하다고 판단을 하고 과거는 자꾸 그립고, 어, 그래서 어떤 분이 어저께 어, 저희 회원이죠. 저희 카톡에도 썼죠. 어, 전현희 대표님을 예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거예요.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면요, 진짜 저희는 자꾸 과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점점점. 그러면 일제시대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과거는 미련을 버리고요. 이제 오로지 미래를 어떻게 볼 건지만 판단을 해보는 건데요. 이제 보다 현실적인 얘기로 과거는 어땠다더라, 그때 얼마였다더라 이런 배 아픈 얘기는 하지 말고 이제 미래를 보기 위한 패턴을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반복되는 패턴을 읽어야 되는데요. 반복되는 패턴을 읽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돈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요. 지금 전 세계에 이제 닫힌 경제라고 한번 보시자고요. 닫힌 경제에서 이 전 세계에 재화가 요만큼 있어요. 그런데 전 세계에 돈도 요만큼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돈이 어떤 한 제품에 쏠리면서 한도 일어나겠지만 그거는 이제 국지적이나 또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종국적으로 봤을 때는 모든 재화의 그 값어치에 맞게 다 안분 배분이 되겠죠. 그러면 이 돈의 양이 이 재화의 양과 일 대일로 대응이 되어줘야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갑자기 이렇게 재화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돈의 양만 많이 늘어났다면, 그러면 일 대일 대응됐던 아까의 그 개수보다 돈이 늘어났으니까 이제는 몇 대 일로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얘의 값어치가 아까는 달러 하나였는데 이제 갑자기 세 개가 돼버리니까 어, 얘의 값어치가 갑자기 올라간 것처럼 착각을 일으켜지죠. 아까는 네 개밖에 없었으니까 얘가 달러 하나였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달러 세 개에 대응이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얘가 갑자기 일 달러가 삼 달러의 값어치가 있어도 보이는 건데, 근데 사실 이거는 얘가 일 달러에서 삼 달러로 바뀌어서 삼이라는 숫자만큼 증가된 게 아니고 얘는 그냥 얘의 효용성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냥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물건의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그 물건의 이용가치나 효용가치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숫자가 증가된다는 뜻은 그거의 효용가치가 증가했다는 뜻이 아니고 그냥 숫자만 바뀌어서 숫자의 의미가 달랐다는 얘기인 것이지 그 숫자가 가지고 있는 효용가치가 바뀌었다는 뜻은 아니라는 거죠. 왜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어렵죠? 그 재화가 가지고 있는 은마아파트가 삼억 하던 게 삼십억 간다면 은마아파트의 값어치가 삼십억으로 증가됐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냥 삼십억이라는 그 돈의 값어치가 떨어졌다고 볼 수 있다는 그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돈과 재화는 일 대일 매칭이 되는 게 맞는데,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왜 착시가 일어나냐면 경우에 따라서는 돈이 쏠려가거나 또는 부분적으로 또는 일시적으로 쏠려가는 현상에서 갑자기 그 물건의 실제적인 값어치보다 더 많은 돈들이 거기에 배당이 되는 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갑자기 동탄의 값어치가 우리는 십억이라고 부르는데 뭐 십칠억까지 떴다면 아, 이거는 좀 과하다. 얘는 좀 떨어질 수 있겠구나. 이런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런 판단이 사실 좀 너무 많은 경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하겠지만 우리는 그걸 게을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돈이란 건 무엇이냐? 음, 이제 이거를 이렇게 보시자고요. 여기가 지금 전 세계예요. 여기가 지금 닫힌 경제예요. 지금 이 세계는 이렇게밖에 구성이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세계의 돈이라는 것을 맨 처음 만들어주는 거는 중앙은행이겠죠. 중앙은행에서 백억을 준다면 그 은행은 다시 시중은행에서 금리에 의해서 뿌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돈들이 첫 번째 뿌려질 때는 어쩔 수 없이 이 돈은 빚으로 뿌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채무에 의해서 더 처음에 돈이 시중에 뿌려진다는 거죠. 이 채무의 양이 늘었다? 이거는 그 채무의 양만 가지고 늘었다 줄었다 생각할 게 아니고요. 그냥 채무의 양이 늘어지는 건, 늘어나는 것은 유동성이 늘어나는 그, 그런 그 개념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채무가 늘어나면 그 채무는 어딘가에 지출로 쓰여질 거고 그 지출은 다시 소득으로 이루어져서 그 돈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하지만 더해보면 사실 채무와 소득은 이 닫힌 경제 안에서는 항상 일 대일로 매칭이 되기 때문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해보고 나면 영으로 수렴이 돼요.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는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수학 공식인데, 그런데 막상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자본주의 경제의 모순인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마르크스나 레닌 같은 사람은 이건 모순이 있다. 이거는 도대체가 말이 안 되는 구조다라고 해가지고 시장 경제를 부정하고 공산주의 이론을 만들었던 건데, 근데 왜 그러냐? 처음에 돈이 나가서 다시 회수가 되려면 처음에 빚으로 만들어져서 그 다음에 수익으로 만들어져서 다시 리턴이 되려면 이자라는 걸 받아야 되는데, 이 이자라는 돈은 이 시중은행에서 만들어주질 않았다는 거죠. 처음에 중앙은행에서 돈이 나갔을 때에 다시 뿌려졌을 때에 이 돈에 이자까지 받으려면 그 이자만큼의 돈이 시중에 있어야 되는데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중앙은행과 시중은행은 그 이자만큼의 돈을 찍어준 적이 없거든요. 그죠? 그러면 그 이자를 어떻게 받아요? 그 돈이 이 시중에 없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중앙은행은 요 이자율만큼 이, 이 사람들이 이자를 갚아줘야 되는 돈만큼 어쩔 수 없이 이 이자의 금액만큼 또 돈을 발권을 해야 돼요. 돈을 찍어야 된다는 거죠. 찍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유동성의 증가 요인이 돼요. 이자가 경제활동으로 인해서 이자를 갚아야 될 사람들이 많다면 그 이자를 시중은행은 찍어주지 않는다면, 그런다면 그 이자는 시중은행에서 다시 채무자에서 다시 시중은행 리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이 반드시 부실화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부실화가 생기지 않게 하려면 그 시장에 그 이자만큼을 돈을 더 찍어줘야 된다. 그만큼 더 찍어주는 것만큼 그 돈들은 다시 또 누군가의 수익이 되고 누군가의 빚이 되면서 다시 또 리턴이 되는 과정에서 그만큼이 또 다시 또 돈이 그 시장 안에서 부족한 현상이 벌어지니까 또 중앙은행은 또 그 이자만큼 또 찍어줘야 되는. 그래서 이자는 계속해서 발권을 일으키는 유동성의 어, 증가 요인이 된다. 이게 첫 번째 증가 요인이고요. 두 번째 증가 요인은 더 무서워요. 만약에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줄 때 이렇게 대출을 일으켜줄 때 이자만큼의 발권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 돈이 없기 때문에 시중에 누군가는 그 이자만큼의 부도를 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부도란 자본주의 구조에서는 어쩔 수 없는 구조예요. 누군가는 부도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거죠. 부도율은 어느 정도의 이자율과 같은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이 부도가 일어나지 않게끔 하려면 발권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근데 경기가 좋아질 때는 부도가 안 일어나겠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발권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발권을 줄인다는 뜻은 돈을 더 풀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바꿔서 얘기하면 금리를 올리거나 해서 이제 돈을 시중에 더 뿌리지 않는 형태로 가는 건데, 그때는 시중에서 돈이 만들어져서 와야 되는데 시중에서 돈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중은행에서 기준금리, 지급 최초의 중앙은행에서 십억이라는 돈을 준다면, 그러면 첫 번째 시중은행에서는 지급준비율 몇 프로, 그건 이제 은행마다 이제 그 기준이 있겠죠, 나라마다. 뭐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라고 하자고요. 그러면 일억을 지급준비를 하기 위한 돈을 놔두고 구억을 누군가한테 대출을 일으켜주거든요. 이 사람은 그만큼 빚을 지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소비에 의해서 어떤 누군가의 생산자에서 생산물을 받으면서 그 돈을 소비를 해요. 소비를 하면 여기에는 구억이라는 돈이 이제부터는 수익으로 들어와야 돼. 그럼 이 구억은 이때부터는 이 공장 사람의 순수한 자기 돈이 되는 거죠.
이 돈이 이 사람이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누군가한테 은행에 또 빌려줬다면, 은행 예금을 했다면 그 예금된 은행은 지급준비율을 십 퍼센트 놔두고 또 누군가한테 대출을 일으켜주겠죠. 그러면 이 돈은 또 누군가의 빚이 된 다음에 그 빚이 또 누군가의 생산물에 소비되면서 이 생산물을 생산한 사람의 또 수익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건 또 누군가의 어떤 은행의 예금이 되겠죠. 이렇게 돈이 처음에 십억이 발권이 됐는데 십억이 이 현장 안에서 돌고 도는 거를, 이거를 신용팽창이라고 불러요. 신용팽창에 의해서 돈이 자연 발생적으로 팽창이 되는데요. 이 팽창되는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팽창되는 구조를 보면 이건 제가 그냥 엑셀만 만들어 본 거예요. 한국은행이 이억을 놓고요. 이억의 기준금리를 놓고 놓은 다음에 채무자한테 돈을 빌려주고 채무자가 경제활동을 해서 돈을 누군가한테 지급을 하고 지급한 돈을 다시 또 은행에 예금을 하고 예금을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채무자한테 다시 넘어가서 또 누군가의 생산자에 가고 이걸 쭉 하다 보면요. 한국은행은 이억밖에 발권하지 않았지만 내 돈이라고 믿는 사람들, 내가 경제활동을 해서 내 돈이라고 믿는 사람들은요. 예금 총액은 칠억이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 실제적으로 돈, 종이로 발권된 것만 된 거는 이억밖에 안 되지만 그 돈이 숫자상으로 통장에 찍혀있는 돈으로 예금으로 적혀있는 거는 칠억이 됐다는 거예요. 열 개 은행까지 간다면. 그래서 경기가 좋아진다는 뜻은 뭐냐면 다른 게 아니에요. 돈이 돌고 돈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억밖에 안 만들었지만 통장에 찍혀있는 예금 총액은 칠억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자꾸 자꾸 경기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또 어딘가에 소비되고 또 어딘가에 예금되고 어딘가에 소비가 되면서 계속 늘어나는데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신용창조 기능이라고 불러요. 참고로요. 이 지금 제가 이 드리는 이 어려운 수업을 지금 처음 들으시는 게 아니고요. 고등학교 때 다 배우셨어요. 그런데 기억이 안 나실 뿐이에요. 이 신용창조 기능에 의해서 돈이 이렇게 팽창이 되면 이 돈이 팽창이 된다는 뜻은 돈이 개수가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재화 하나에 아까 달러 하나가 대응이 됐던 게 갑자기 돈이 더 늘어나 버리면 돈에 베팅되는 게 늘어나니까 이 재화의 값어치가 올라가는 거를 이거를 물가 상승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재화가 팽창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돈의 신용창조 기능과 이자에 의해서 팽창되면서 일 대일 대응이 되면서 이 재화의 가격이 오른 거를 물가 상승이라고 부르는데 이 물가 상승이 지금 심상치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물가 상승은 경기가 좋다는 반증인 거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 수밖에 없어요. 브레이크를 건다는 얘기는 어쩔 수 없이 이 돈들을 줄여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금리가 높아지는 게 이자 부담으로 되게 나빠지는 거 아니냐. 맞는 얘기긴 해요. 하지만 감당이 될 정도라면 금리가 높아진다는 것은 신용창조 기능에서 통화량이 팽창된다는 뜻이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경기가 좋다는 반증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의 상황은 제가 보기에 경기가 좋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가면 이게 경기가 나빠지는 쪽으로 턴을 하겠죠. 턴. 그때 턴하는 타이밍이 언제냐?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언제냐면 부실채권이 늘어난 타이밍이라는 거죠. 단순 가계부채가 늘어난다는 뜻이 아니에요. 가계부채가 늘어나서 그 가계부채의 부실률이 늘어나야 되고요. 부실률이 늘어나서 또다시 그게 유동화되는 유동, 유동화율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런데 부실률도 늘어나고 있지 않고요. 지금 현재 유동화율도 늘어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상황이 경기가 팽창되는, 경기가 좋아져서 팽창되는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 팽창되는 타이밍에 의해서는 한국은행이 어떤 노력을 하든 또는 연준이 어떤 노력을 하든 이 통화량은 더 급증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통화량의 급증은 어쩔 수 없이 인플레를 유도할 수밖에 없고요. 어쩔 수 없이 물가 상승률은 미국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에서, 삼에서 오 퍼센트 사이를 한동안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통화량의 증가는 엠 원, 엠 투, 엘에프엘 뭐 이런 뭐 전문 용어를 쓰긴 하는데 보통 통화 지표를 많이 쓰는 거는 엠 원, 엠 투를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현금 유동성을 얘기하는 건데 보통 이제 우리가 탄창에 총알을 얼마큼 넣었냐를 얘기하는 건데요. 근데 이제 돈을 빼쓰는 속도거든요. 돈을 빼쓰는 게 얼마만큼 빨리 뺐을 수 있느냐. 내 주머니에 있는 건 바로 뺐을 수 있는 거고요. 예금은 은행에 가서 뺐을 수 있는 거고요. 적금은 적금을 깨야 쓸 수 있는 거고요. 보험은 보험을 또 깨야 되는 거고요. 뭐 그 밖에 뭐 좀 더 먼, 뭐 만기가 뭐 더 긴 것들은 그, 그 만기까지 또 기다려야겠죠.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근데 이렇게 엠 원, 엠, 엠 투, 엘, 에프, 엘의 증가 속도는 정확하게 주가나 물가 상승하고 또는 버블의 증가 속도하고 맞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죠. 예전 고전 경제학에서는 당연히 수요 공급의 곡선에 의해서 우리가 배웠죠. 이렇게 수요 공급의 곡선. 그 수요량이 증가되거나, 어, 공급량이 증가됐을 때 접점에 의해서, 어, 가격이 정해진다. 그러면 어떤 물건이 부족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 부족한 것들에 대해서 더 공급을 해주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요. 대체재를 만들어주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게도 짜장면 가격은 지금까지 단 한 번 떨어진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짜장면은 공급량은 늘었고요. 대체, 대체 수요는 대체적인 수요들, 그러니까 뭐 피자나 족발이나 이런 짜장면이 아니고도 먹을 수 있는 대체재들은 더 많아졌어요. 그러면 왜 짜장면 가격은 왜 오르냐? 수요는 줄었고 공급은 늘었고 대체재도 늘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짜장면 가격은 삼십 년 동안 계속 올라왔느냐? 그거는 짜장면 가격에 대응하는 유동성의 크기가 커졌기 때문인 것이지 짜장면의 값어치가 높아졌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부동산 문제도 같은 얘기인데요.
인플레를 해칭하는 것에 가장 좋은 게 달러고요. 그 다음이 금이고요. 제가 보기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일본의 모리라는 기업, 롯본기 힐이라고 하는 지금 신주쿠에 있는 그 높은 건물을 소유한 모리라는 그 회사, 그 회사의 사장이라는 사람이 모리라는 사람이었는데, 근데 그 사람이 일본 포탄이 떨어지는 중에도 부동산을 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만큼 인플레를 해칭하기에 좋은 수단이 없, 없는 거죠. 그래서 주택가격은 어쩔 수 없이 저는 올라가고 있다고 보고요. 그런데 어, 왜 그러면 돈이 중요하지 않냐? 돈은 많이 벌어도요, 그게 숫자의 증가일 뿐이지 현물과 일 대일 매칭이 돼서 그 현물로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러면 좋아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돈이 삼십억 있는데 이 삼십억이 부동산으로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게 올라가면 괜찮지만 돈으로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돈은 종이 쪼가리로 지나지 않게끔 점점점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타이밍은요, 저는 그렇게 봐요. 금리가 또 오르기 때문에 돈을 더 많이 확보해야 된다. 저는 반대로 봐요. 저는 오히려 인플레를 해칭하기 위한 수단으로 금이나 비트코인이나 또는 부동산, 주식은 약간 예로 보고요, 로 가지고 있는 게 맞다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의 확대가 지금 너무도 큰 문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해칭은 아직까지는 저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제가 부동산에 몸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지금부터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짧으면 일, 이 년, 길면 삼, 사 년 정도는 이 유동성의 문제를 웬만해서는 극복을 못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본다는 거죠. 이거는 문재인 정권에서 지금, 지금 과거 정권이 됐죠. 발표했던 자료인데요. 국토연구원이 발표했던 자료인데 지금 전 세계의 집값이 얼마큼 올랐는지를 지금 보여주는 그래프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마 방어용으로 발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집값이 올랐다, 미안하다. 그런데 우리나라 집값만 오른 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발표한 자료인데 이거 발표하고 나서 그러니까 니네들 잘했다는 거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근데 어, 이 그래, 이 자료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국가가 만든 건데요. 어, 보면은 정말로 많이 다른 나라들이 많이 오른 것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많이 안 올랐죠. 참고로 지금 미국 같은 경우가 지금 부동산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아직 그의 한 삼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지금 미국은 경기가 좋아지니까 고용지표도 좋아지고 하니까 그 고용지표에 의해서 펌핑되는 돈들이 부동산으로 다시 가다 보니 부동산의 값어치가 오르고 있는데 그 속도가 우리나라는 미국에 아직은 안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